블박차 가다가 앞차들이 똑바로 못 가고 옆으로 피해가네요. 블박차 좌회전 하든가 가보겠습니다. 자, 네, 좌회전하러 들어가네요. 좌회전 차로로. 근데 앞차들이 중앙선을 물고 가요. 왜 이래? 뭐 있어? 아, 뭐가 있네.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지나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어떻게 해야 돼? 아, 이거 그냥 가? 앞차들처럼 피해가? 에이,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아, 밟으면 안 돼, 밟으면 안 돼, 밟으면 안 돼. 예, 어떻게 하셨을까요? 아, 내리시네. 네, 안전벨트 풀고 내리시네. 내리셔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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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아, 네, 저걸 주워서 차에 실으셨어요. 네, 직자신호 떨어졌네요. 그리고, 예, 이렇게. 뭘까요, 이거? 이거 뭘까요? 이게 뭐냐면, 이겁니다, 이거. 여기. 요거, 타이어 위에, 요거. 흑바지, 요쪽 흑바지 연결되는 거. 흑바지랑 연결되는 여기, 요 위에 거. 그런데 말입니다. 이게 문제가요. 이분이 왜 이걸 치우셨을까요? 보겠습니다. 이분도 갈등을 하셨어요. 변호사님, 앞차가 중앙선 넘어가길래 왼쪽에 맛집으로 들어가나 했어요. 왜냐면 중앙선 침범해서 맛집으로 들어간 차들이 좀 있거든요. 다시 한번 보시면 앞에 차들이, 자 보세요. 중앙선 넘어가요. 처음에 저 차들이 중앙선 살짝 넘길래 왼쪽에 맛집으로 들어가려나? 아, 중앙선 넘어서 유턴해갖고, 근데 이게 뭐야? 그냥 가말어? 예. 지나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혼잣 말씀하세요. 고민하셨어요. 갈등을 했습니다. 그냥 앞에 차처럼 옆으로 비켜갈까? 아니면 그냥 밟고 갈까? 아, 예. 그러면 내가 그냥 다른 차들도 불편할 텐데 시청에다 전화를 할까? 어제도 재활용 큰 봉투가 돌에 떨어져 있는데 그걸 아, 내가 치울 걸 하다가 아예 그냥 왔는데 마음에 걸렸어요. 내가 좀 신고를 좀 해줄 걸. 네. 아, 저 구청에다 신고를 해줄 걸, 신고를 못하고 그냥 온 게 내내 마음에 걸렸어요. 그래서 제가 내린 겁니다. 차에 실었는데요. 그런데 말입니다. 차에 싣고 보니까요. <laughs> 그게요. 여기 보시면 이거 보세요. 뭐예요? 볼트 나사못 뾰족한 거. 우와! 요거 밟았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내가 그냥 피해 갈까 밟고 갈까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차에 싣고 보니까 회사에 와서 재활용통에 넣었는데 깜짝 놀랐어요. 나사못이 박혀 있는 거예요. 퀴즈는 아까 했죠, 뭔지? <laughs> 예. 이거 밟았으면 스노우 타이어 장착한 지 얼마 안 되는데, 으아! <laughs> 역시 그래. 아, 그래 내가 치우자. 다른 분들을 위해서. 저거 뭐 신고는 뭐야? 내가 크지도 않은데 무거워 보이지도 않은데 내가 싣고 오길 참 잘했구나. 역시 마음이 가는 대로 한 제 자신이 너무 이쁘더라고요. 예, 진짜 진짜 예쁘십니다. 고맙습니다. 저 다른 차도 다 그냥 지나가죠. 아, 저 흙 묻은 거 이거. 이거, 아, 이게 내 손에 흙 묻히고 싶으세요? 네, 이거. 아니, 내 손에 흙 묻히기 싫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치워서 다른 분들에게 누군가는 타이어 펑크 날 수도 있잖아요. 제가 한문철 TV 보면서 몇 분이 그렇게 치우는 걸 본 적이 있어요. 어떤 분이 이렇게 문 열고 비닐 커다란 거 이렇게 해서 차에 실으시는 그런 것도 있었고요. 이럴 때 참 기분이 참 좋습니다. 네. 이런 것이 어떤 분은 저한테 변호사님의 선한 영향력 이렇게 표현하시더라고요. 제가 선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의 그러한 타인을 배려하는 마음, 그걸 제가 보여드리니까 다른 분들도 아, 맞아 맞아 저렇게. 그래서 제가 한문철 TV 보면서 몇 분이 저렇게 치우는 걸 본 적이 있습니다. 아, 예, 마음이 가는 대로 치운 걸 갖다가 내가 내 자신이 예쁘더라고요. 고맙습니다. 변호사님의 착한 촛불이 제 마음에도 영향을 주어서 그걸 치울 용기가 났던 모양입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건강하세요. 예. 우리 제보자님도 내 자신이 이쁨을 느끼셨죠? 더 예뻐지시고요. 더 건강하십시오. 그리고 제가 조그만 거 하나 <laughs> 보내드릴게요. <laughs> 제가 보내드릴 거 뭐 다른 건 없고요. 지넬리스 아이스크림 <laughs> 보내드리겠습니다. 제 지인께서 네덜란드란다, 뉴질랜드에서 수입한, 제가 먹어보니까 맛있어요. 아이스크림 가족분들하고 드실 수 있도록 제 지인분께서 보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하죠, 여러분들. 아까 그 뭐 휠 커버라고 그러네. 뭐라 그러네, 그걸, 그 이름. Wheel guard, wheel house, wheel cover, fender cover, mudguard, 다 <laughs> 뭔지. 하여튼, 그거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그죠? 이게, 요거요. 여기서 연결되고, 이렇게 해서 요 뒤에 여기다 이제 요 흙받이 연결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흙받이. 흙받이랑 연결되면 여기다 나사를 꽂아야 될 거 아니겠어요, 요거랑. 그러니까 그게 이 나사잖아요. 요거. 요 나사. 여기 요 나사. 그죠? 요 나사로 해서 이제 흙받이가 연결되는 그거죠? 예. 요 뒤에 이제 여기에 이제 나사, 저 이렇게 흙받이, 그 치마처럼, 예, 앞치마처럼 이렇게 연결되는 거죠. 그죠? 예, 그거죠. <laughs> 그러니까 알긴 알아요. 이 바퀴가 이렇게 돼갖고, 거기서 그게 그 쇳덩어리랑 붙어 있는 건 아니잖아요. 이것도 붙어 있는 건 아니고, 차체에 붙어 있는 건 아니고, 그래서 거기에다 이렇게 연결돼서, 예, 그게 떨어져 있었어요. 하여튼, 그거. 아시죠? 그거. 이 쉽지 않습니다. 그걸 치운다는 게. 이렇게 한 분 한 분, 예, 릴레이를 펼쳐서 낙하물, 그 낙하물 때문에 또 2차 사고가 있을 수 있어요. 그 낙하물을, 내가 치울 수 없을 때는 신고를 좀 해주시고요. 내가 치울 수 있을 때는, 기분이 좋아지잖아요. 네, 내 스스로가, 제가 이뻐지더라고요. 그렇습니다. 하루가 편해집니다. 뭔가 뿌듯해집니다. 고맙습니다.